안녕하세요. 아빠의 도전의 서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길에 이렇게 버려져 있는 PC를 주워와서 심폐소생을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매우 이렇게 지저분하고요. 이게 케이스는 교체가 필요해 보이고, 외관으로 봤을 때 여기 CD-ROM 자리에는 이렇게 CD-ROM이 꽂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이상한 막 테이프로 붙어져 있고 그런데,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 뭐 그래픽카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미니 HDMI도 지원이 되는 그래픽카드인데 한번 열어서 어떤 부품들이 아직 살아 있는지, 부팅이 됐으니까 뭐 기본적인 것들은 다 포함되어 있을 텐데요. 사양과 뭐 어떤 부품들이 쓸 수 있는지 한번 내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기존 PC에서 분해한 부품들이 있고요. 보시면 power supply, CPU, 그래픽카드, 메인보드, 램, 뭐 이렇게 CPU 쿨러, 그리고 이런 케이블들도 돈 주고 살려면 한 1, 2천원씩 하거든요. 그래서 케이블도 다시 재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여기 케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건 구매한 건 아니고 제가 쓰던 옛날 SSD거든요. 그래서 SSD 윈도우를 설치해서 동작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케이스를 열어서 케이스에 이런 부품들을 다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에 조립하기 전에 분해된 부품들은 컴프레셔로 먼지를 한 번씩 제거해 주시는 게 PC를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지 제거는 제 동영상 중에 PC 청소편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참조해 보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케이스를 한번 열어보면 이건 새 케이스거든요. 이쁘게 생겼는데 요즘은 CD-ROM을 거의 안 쓰기 때문에 CD-ROM 없이 PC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SB로 다 설치가 다 가능하니까요. 이 뒤에 나사 두 개를 또 마찬가지로 풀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열어주시면, 어우, 잘못 열었다. 이쪽 편은 아니고요. 이쪽 편, 이쪽을 이렇게 또 나사를 두 개를 풀어주시고 열어주시면 이제 내부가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친절하게 나사랑 스피커, 그리고 여기 덮개, 이 부분에 덮을 수 있는 덮개까지 친절하게 써 있습니다. 참고로 이 케이스는 인터넷에서 한 15,000원 정도 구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PC를 조립할 때 든 비용은 SSD는 제가 갖고 있는 중고를 쓰는 거니까 15,000원 정도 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거 순서가 있는 건 아닌데, 저는 보통 power supply를 PC에 가장 먼저 장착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 분해했던 power supply를 빼서 먼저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ower supply 보시면 여기 나사 들어가는 위치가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장착하실 수가 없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준이라서, 규격이라서 이렇게 방향까지 딱 맞춰서 power supply를 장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사 위치에 맞게 이렇게 선들이 많은데 다 없애주시고 위치에 맞게 power supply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는 종류가 많은데 power supply는 보통 이렇게 생긴 나사를 많이 씁니다. Power supply를 장착했으면, 그리고 이 케이스는 좀 싼 편이라서 팬이 하나밖에 없네요. 팬 전원을 체결해 줍니다.
이렇게 넘겨주시고, 그 다음은 메인보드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보드를 장착하기 전에 아까 분해했던 패널을, 이 케이스 보면 여기가 구멍이 나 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패널을 뒤로 들어가서 백 패널을 우선 미리 장착을 해 주시고, 근데 이거 하실 때 조심할 게 이게 되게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손 안 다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메인보드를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케이스 보면 보통 이렇게 4개가 이미 붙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4포인트 정도만 붙여주시면, 나사로 쪼아주시면 뭐 특별히 쓰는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동봉된 나사를 빼서 이렇게 생긴 나사를 쓰시면 되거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우산처럼 생긴 나사를 4포인트에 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보드가 체결이 됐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케이스에 있는 케이블들을 보면 여기 H-Audio 케이블, H-Audio라고 써 있고요. USB라고 써 있습니다. 그 전면부에나 상단에 USB 꽂을 수 있는 게 다 이 케이블들을 메인보드에 미리 연결해 놓기 때문에 USB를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디오 단자가 연결된 H-Audio를 먼저 꽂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 보시면 이것도 다 표준인데 여기 한 포인트가 막혀 있습니다. 여기 오디오라고 써 있는데 여기 보면 한 포인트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는 뭐 잘못 꽂을 수가 없습니다. 거꾸로. 그래서 오디오 단자를 여기다 꽂으시고요.
그리고 USB, FUSB라고 써 있는 데가 있거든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거기에 USB 단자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쪽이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USB 핀을 보시면 이쪽이 하나가 핀이 없거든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잘못 꽂거나 거꾸로 꽂을 수, 뭐 다른 핀을 꽂거나 거꾸로 꽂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 USB랑 오디오 포트가 연결이 됐고요. 여기 패널 핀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패널 핀이 있거든요. 이 패널 핀 보시고 여기 케이스에서 나온 선들을 보시면 리셋 스위치, 파워 스위치, 하드 LED, 그리고 파워 LED 이렇게 써 있는데, 이 리셋이랑 파워 스위치는 거꾸로 꽂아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하드 LED랑 파워 LED는 그 플러스 마이너스를 딱 맞춰서 꽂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커넥터를 이 패널에 꽂아야 되는데, 보통 이 패널 주변에 핀들을 어떻게 꽂으라는 가이드가 있는데, 이 보드 같은 경우는 가이드가 없어서 제가 인터넷에서 메인보드 모델명을 검색하면 쉽게 찾으실 수 있거든요. 각 메인보드별로. 그래서 메인보드 매뉴얼에서 이 F 패널 문서를 출력해서 예를 들면 1번, 3번은 하드 LED, 여기서 1번, 3번 하드 LED에 꽂게 돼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간단히 문서를 확인해서 이 커넥터를 꽂으실 수도 있습니다. 문서를 보시면서 커넥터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핀들을 꽂아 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CPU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CPU에 여기 구멍이 홈이 파져 있거든요. 그래서 CPU도 이 홈에 맞지 않으면 꽂을 수가 없기 때문에 홈이 있거든요. 여기 홈. 여기에 맞춰서 CPU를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꽂으면 들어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홈이 있어서 CPU를 이렇게 다시 덮어주시고, 저는 이 써멀 그리스가 있는데 이 써멀 그리스를 이렇게 발라주시고, 아까 뺐던 CPU 쿨러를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돼 있거든요. 홈이. 요거를 다 세로로 이렇게 돌려주신 후에 세로로 돼 있어야 됩니다. 세로로 하신 후에 구멍에 맞게 해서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쿨러가 장착됐습니다. 쿨러는 여기 CPU 팬이라고 써 있는 데에다가 꽂아주시면 쿨러가 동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도 마찬가지로 여기 홈이 파져 있는데 정중앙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홈이 맞지 않으면 꽂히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고 홈에다가 이렇게 꾹 홈에 맞춰서 꾹 눌러주면 양옆에 있는 이 잡아주는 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서 램을 잡아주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램 꽂아주시고, 그리고 아까 메인보드에 파워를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메인보드에 파워 주는 거는 옛날 보드면 보통 요 두 개 커넥터를 꽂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이 잘 꼬이지 않게 해서 우선 메인보드에 전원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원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 선은 다 완료한 후에 한번 케이블 타이로 깨끗하게 묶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아까 분해했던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로 꽂아주겠습니다. 꽂으려고 그랬더니 여기 뒷부분에 이 두 개를 쓰는데 뒷부분에 하나가 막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볍게 톡 치면은 이렇게 흔들흔들흔들 하면 부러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PCIe 슬롯 꽂는 뒤에 보면 슬롯을 또 잡아주는 보조 장치가 또 하나 있네요. 그래서 이걸 나사를 풀러서 분리를 한 후에 그래픽카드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리를 했고요. 여기에 나사를 잡아주는 나사를 체결하겠습니다. 여기 그래픽카드를 보시면 뭐 종류별로 틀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앞에 6핀 전원을 2개 꽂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핀 전원 하나를 꽂고요. PCIe라고 써있네요, 전원에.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 그래픽카드까지 전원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 상태로 부팅을 해도 이제 부팅은 돼야 되는 상태고요. 그러면 저는 여기에 SSD까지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반대편을 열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SSD 바닥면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4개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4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SSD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대편을 열어서 열고요. 여기에 나사를 꽂아서 SSD를 이렇게, SSD는 이렇게 들어가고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구멍이 딱 맞게 돼 있거든요. 구멍에 맞게 SSD를 장착해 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까 PCIe 보조로 잡아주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체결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SSD 이렇게 단단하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럼 아까 분해했던 이 SATA 케이블을 우선 여기 보시면 SATA 1, 2, 3, 4 이렇게 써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SATA 1에다가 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만 보통 1번부터 해서 순서대로 꽂으면 됩니다. 여기에 꽂고, 예, 이렇게 하면 SATA 케이블이 꽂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SATA 케이블이 꽂혔고, 메인보드에 SATA 케이블, 그리고 SATA 케이블만 연결하면 되는 게 아니라 전원도 줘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SATA라고 써 있습니다. 친절하게도 SATA 케이블 연결한 옆에 전원을 이렇게 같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전면부에 있는 파란색이죠. 메인보드에 이렇게 꽂아서 전면부에 USB 3.0을 쓸 수 있게 하는 케이블인데, 이 보드에는 USB 3.0을 꽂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케이스가 USB 3.0을 지원해서 이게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전면부에 USB 3.0 이 포트는 이 현재 보드에서는 쓸 수가 없게 됐습니다. 두 개 USB 포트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친절하게도 여기 케이블 타이도 같이 동봉이 돼 있는데, 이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이쁘게 선 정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제가 이렇게 만들어 팔 게 아니라서 선 정리는 대충 하겠습니다. 선이 이 팬에 닿으면 따다다다닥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현상만 안 일어날 정도로만, 반투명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 선들이 보이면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전원선이랑을 다 이 뒤로 돌려서 이 후면에서 돌려서 선을 정리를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뚜껑 덮어놓고 쓸 거라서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이 선 정리 같은 거는 잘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선이 이 쿨러에 닿지만 않을 정도로, 그리고 꼬이지 않을 정도로만 케이블 타이로 잘 여며줬고요. 그러면 케이스 뚜껑을 덮고 OS를 설치를 해서 실제로 이 PC가 잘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어진 PC에 제가 윈도우는 미리 설치를 해 놓은 상태고요. 이게 방금 교체된 PC, 케이스가 교체된 PC입니다. 그럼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 특별히 소음이 발생하는 것 같지도 않고요. 케이스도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요. 제가 사전에 윈도우는 미리 설치를 해놔서 정상적으로 잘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방금 교체된 CPU가 i5 2500이고 설치된 메모리가 4기가, 그리고 장치관리자에서 설치되어 있는 그래픽카드는 GTX 460이 되겠습니다. 인터넷도 이 정도면 쓸만할 것 같고요. 워드라든지 워드도 이 정도면 쓸만할 것 같고요. 한글도 보시면 이 정도면은 문제없이 한 3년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웹캠을 추가하셔서 학생들 화상교육용으로 써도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이렇게 해서 버려진 PC의 케이스를 교체하고 SSD를 추가해서 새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동영상이나 인터넷 교육용, 업무용으로 쓰기엔 충분한 성능을 가진 PC들이 많이 버려지고 있는데요. 우리 아빠들 PC가 필요하다고 무작정 사지 마시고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고 저처럼 버려진 PC에 다시 한번 생명을 불어넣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아빠의 도전, 버려진 PC의 새 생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